전 국민이 사랑하는 대표 외식 메뉴 돼지갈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고 냄새만으로도 추억을 부르는 돼지갈비의 아찔한 유혹이 지금부터 시작되니 독특한 양념과 차별화된 불판으로 돼지 맛의 진수를 더욱 끌어올렸다는 오늘의 신상맛집 칠십구 호점. 영양 만점, 실속 만점, 부드러운 돼지갈비의 맛 지금부터 마음껏 느껴보자고요.
누구나 즐겨 찾고 맛있는 돼지갈비지만 구운 뒤나 식었을 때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만이 특별히 개발한 양념으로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게끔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고깃집, 하지만 그 중에서 정말 맛있고 부드러운 돼지갈비를 찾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돼지갈비 맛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수년간 연구한 끝에 신상맛집 칠십구 호점이 그 비법을 꿰찼다. 돼지갈비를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비법 양념과 도자기 불판을 이용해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하고 싶어 신상 맛집의 문을 두드렸다고요. 비교 불가. 아, 칠십구 호점 기대가 높아져갑니다. 우리 가게의 첫 번째 자랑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자랑 뭡니까?
예, 첫 번째 자랑은 흑마늘로 숙성한 양념으로 만든 돼지갈비입니다.
양념 맞을 준비나 다 됐어요. 꿀꿀꿀. 핏물 제거를 위해 찬물에서 여섯 시간 동안 목욕 재개한 돼지갈비. 더욱 건강하게 태어나려 흑마늘 양념을 기다리니 흑마늘에 배, 대추, 생강 등을 넣어 만든 양념장이 이 집 돼지갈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다고요. 흑마늘 양념 품속에서 이틀 동안 푹 잠들면 고기에 속속들이 양념이 스며들어 잡냄새는 제거는 물론 고기가 더욱 야들야들해집니다. 화려한 양념으로 무장한 돼지갈비, 초벌로 기름기 쫙 빼 불향과 담백함을 더하고 도자기 불판에서 마무리! 노릇노릇한 모습부터 입맛을 당기니까 손님들 고기 굽다 견디지 못하고 고기 사냥! 가장자리가 타질 않습니다.
아, 그거는 저희가 천연 도자기 불판으로 고기를 굽기 때문에 냄새도 제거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고기 기름, 지방도 분해합니다.
도자기로 하실 생각을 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역시 육석사다우십니다.
좀 있으면 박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자랑을 우리 부산 경남 청취자 여러분들께 자랑스럽게 말씀해 주세요.
예. 두 번째 자랑은 직접 개발한 양념으로 만든 막창입니다.
돼지갈비만 먹으면 섭섭할까봐 막창도 준비했습니다. 육류의 소화를 돕는다는 키위즙과 흑마늘 비법 양념장을 듬뿍 뿌려 조물조물조물 손맛에 은총, 양념맛 골고루 잘 배우도록 이틀 동안 숙성한 뒤에 불판에 오른다고요. 지글지글지글 굽는 소리에서부터 그 맛이 온몸으로 느껴지니 도자기 불판 위에서 누린내까지 제거돼 씹을수록 더욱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난대요.
아우, 진짜 화면으로만 보니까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식사 시간인데 얼마나 시장하시겠습니까?
예.
요거 한 잔 딱 생각나시겠어요?
아, 아, 그럼요. 소주에 막창이 또 제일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 팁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예.
육속사님이시잖아요.
예.
오늘 저녁에 고기 구워 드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예.
맛있게 구워 드실 수 있는 그런 팁이 있다면 한 가지 좀 가르쳐 주세요.
그 생고기는 삼겹살이든 소고기든 고온에 빨리 굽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고요.
네. 음. 아, 지금 저 삼겹살 구워 드신다고 준비하시는 우리 주부님들 불을 엄청 올리세요. 그래야지 그 화력이 고기가 맛있게 굽히니까. 자, 이제 세 번째 자랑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뭡니까?
예, 세 번째 자랑은 맛과 건강을 함께 생각한 사이드 메뉴로서 소바와 비빔소바가 있습니다.
고기 먹고 살찔까봐 가슴이 조여와 걱정 마시라. 이곳에서는 가벼운 메밀국수로 마무리할 수 있다고 하니 느끼한 속을 뻥 뚫어줄 입맛 사냥꾼이 따로 없다 그냥. 어? 이 집만의 특별한 비법이 담긴 간장 육수가 숙취에도 그만이라고. 아우, 마음껏 먹고 즐겨도 되겠으라. 시원한 육수에 메밀국수 적셔서 한 그릇 후루룩 하고 나면 고기 한 판 더 달릴 수 있는 개운함을 느낄 수가 있다고요. 육수가 없어도 괜찮아요. 고소함에 매콤함까지 탑재된 메밀 비빔국수까지 진정한 마무리 되시겠다. 돼지! 돼지!
아보다
돼지!
나이스.
돼지!
맛있는
돼지! 이거 다 먹고 배터리 죽어봐야! 돼지! 사실상 완벽하다니. 칠십구 호점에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깐깐한 미각의 소유자들, 오늘도 냉철한 평가 부탁해요. 아, 근데 오늘 의상이 우리 김비열 선생님 세렝게티 초원에서 방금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잡아먹고 온 한 마리 표범 같습니다.
음.
예, 오늘 의상 선택 어떻게 된 겁니까?
오늘 모든 돼지를 다 잡아먹어버리기 위해 이 그 컨셉으로 왔습니다.
섹시한 돼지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예. 전 갑자기 그 노래 한 곡이 생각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요 옷을 딱 보면 이 노래가 생각나실 거예요.
어떤가요? 어떤 노래요?
왜 그랬냐 빨바리치야. 아, 이 노래. 어, 기억나시죠? 왜 그러, 왜 그러셨어요?
당연하죠.
왜 그랬냐?
어, 오늘 좀 오버하고 싶어서.
자, 그리고 오늘 신상 맛집에 뉴 페이스가 찾아오셨는데요. 아주 체격과 덩치 정말 오늘 육류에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우리 고재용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평소에 육류를 그렇게 좋아하는 완육주의자, 완전 육식주의자시라면서요.
아, 그렇죠. 예, 아주 좋아합니다. 예.
네, 이 돼지고기 말고 다른 즐기는 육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고기도 다 좋지만 양고기 기회 있을 때마다 즐기는 편이에요.
네.
예, 예, 예.
양고기를요? 와, 이 정도 되면 진짜 인정해야 됩니다. 웬만한 식도락가들이 양고기를 굉장히 또 즐기거든요.
음.
근데 직업이 이제 엘피지 충전소를 크게 또 운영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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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장 그, 예, 머릿속에 두고 있는 사자성어가
절대 금연.
박수철 평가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도 고기고 이번 주도 고기예요.
행복합니다.
해산물 전문가는 행복합니까?
아, 고기를 많이 접해야 돼요.
아, 고기를 많이 접해야 된다고. 근데 오늘 저 창을 쫙 보고 나서 한마디 하셨어요, 사장님한테.
아, 많이 푸짐할 줄 알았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막창하고 돼지갈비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어디 가면 항상 밑반찬을 많이 보거든요.
뭐가 좀 부족합니까? 네. 네.
돼지갈비 집에는 어, 너무 단순해가지고 어, 고기의 맛이 특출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네. 네. 어. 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기대가 많이 된다고 하는데 사장님은 굉장히 떨고 계세요. <laughs> 저분 딱 인상 어떤 인상 받았습니까?
지금 손에 지금 땀이.
칠십구 호를 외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젓가락 들고 계시다면 칠십구 호 함께 외치면서 저희와 함께 맛있게 칠십구 점의 음식을 드셔보시죠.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먹자 먹자.
매력을 뿜으며 익어가는 돼지갈비. 아우, 향기부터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 시작되는데 맛평가단들 그냥 침샘 터졌네 터졌어. 응? 역시 고기 앞에서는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보드랍고 척척한 돼지갈비의 맛에 놀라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이러다 이 집 고기 다 먹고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판에 두 가지 고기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아, 그게 신기해요, 정말. 어.
어.
어, 여기는 그냥 어른들이 한잔 하면서 먹고,
예. 예.
매운맛.
어.
예.
여기는 애들하고 어르신들이 부모님들 모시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음.
예.
고기 한 판에 여러 사랑이 다 남아있는 거예요.
돼지갈비 먹으러 갔을 때 굽고 나서 불을 끄고 시간이 지나면 딱딱해져요.
예. 예. 그쵸, 그쵸. 어.
네, 그리고 윤기도 사라지는데 칠십구 호점의 고기는 굉장히 윤기가 잘 흐릅니다.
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런 그 아주 그 기름진 땅에서 나오는 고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왜 그럴까요?
갈비를 굽다 보면 판을 자꾸 갈아달라고 하거든요.
그쵸.
타니까. 근데 이제 그 타게 하는 요소들이 카라멜 색소나 어떤 물엿이나 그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면 빨리 타기도 하고 또 조금 놔두면 딱딱해지기도 하는데 좀 그런 양념 부분이 좀 적은 듯하고 또 이 불판이 보면 좀 열이 오래 가니까 좀 더 맛있게 그 맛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새로운 음식이 들어왔습니다. 막창이 들어왔습니다.
고소한 향기가 코끝을 스치니 맛평가단 견딜 수가 없어요.
야, 우리 박수철 평가단 보세요 지금.
와우.
야, 이거 마치 그 저 링을 끼우듯이 막창 꼬치를 갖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아, 대단해. 몇 개예요 그게?
일곱 개.
일곱 개.
와.
와, 시청자 여러분, 막창 먹는다면 저 정도는 먹어줘야 됩니다.
뭐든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죠.
아.
따뜻할 때.
와.
박수철 평가단의 막창 꼬치 먹방을 스타트로 평가단들의 손도 바빠지는데, 아유, 좀 전에 돼지갈비 먹던 그분들 맞아요? 신상 맛집 오면 다들 그냥 식신이 되고 마는 것 같아요. <laughs> 노릇노릇 막창에 장을 듬뿍 찍어 먹다 보면 막 집어서 막창인가 봐요? 응?
이게 우리가 다음 메뉴 들어오는데 오늘 저 소품으로 아주 재미난 거 준비했어요. 우리 김 아, <laughs> 꿀꿀.
아, 뭐 그런 대로.
아, 괜찮네요.
괜찮아, 괜찮아.
네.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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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아, 정말 여러분들 이런 게 정말 최고! 아, 최고! 아, 최고! 자, 아, 이제 새로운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새로운 메뉴를 향해서 경의의 박수! 아!
신상 맛평가단의 마지막 시식 메뉴. 고기 먹은 뒤엔 기름진 속을 구제해줄 쿨한 면이 진리지요. 건강한 맛으로 특별함을 더한 메밀국수 등장해. 이거 좀 미각세포가 이거 예민해졌는데, 아, 그래도 메밀국수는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니까 많이 먹어야지. 많이 많이.
음, 더 많이 주니까 한 번만 해요? 음.
아우, 잘 먹는다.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맛에 반한 맛평가단들, 눈 깜짝할 사이에 한 그릇 뚝딱.
아우.
기분 좋은 포만감 칠십구 점, 만족감이 up up up.
네.
아무리 곱창이 이렇게 살이 안 찐다고 하더라도 기름기 있는 걸 먹고 났기 때문에 음. 마음속에 죄책감이 든단 말이죠.
아, 그렇죠.
네, 이런 걸 먹어주면은 후식이라도 배에도 부담이 덜하고 입맛도 깔끔하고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음.
음.
자, 뭐 이제 거의 다 드셨죠?
네.
네. 아, 저도 지금 배가 정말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신상 맛집의 자랑, 공포의 안대를 씌워드립니다. 자, 이제 맛평가단은 평가를 위해서 회의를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메뉴의 짜임새를 봤을 때 어, 진짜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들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뭐 소주 한잔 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 가족들끼리도 그렇고.
마지막 소바까지 깔끔함으로 씻겨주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라운드를. 먹은 것 같지 않은 깔끔함?
음,
동네 근처에 유명한 갈비집이 몇 군데 있거든요.
네.
가서 먹어보면 항상 양념 맛이 너무 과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게 어, 양념 맛이 적고 깔끔한 그런 맛이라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음. 맛평가가 끝났습니다. 이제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긴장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긴장 좀 푸시고요. 오, 사, 삼, 이, 일. 안대를 벗어주십시오. 한 번만 일어나시고 다 앉아계십니다. 어. 자, 어, 조언할 거리가 딱 하나 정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 네, 한 분이 일어나셨는데, 우리 또 고재홍 평가단의 얘기를 제가 듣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막, 막창 부분이, 막창이 육질이라는 게 씹으면 쫄깃한 맛은 아주 일품이었는데 부드러운 맛이 좀 모자라지 않았나.
네네.
그래서 씹으면 입안에서 너무 오래 머무르는, 예, 이게 좀 씹혀가지고 부드럽게 해체가 돼야 되는데 너무 오래 입안에 남아있는 느낌이 강하다.
음, 음, 음. 자, 그럼 전체적인 평가를 우리 또 김나경 선생님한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고기 맛이나 막창의 어떤 그런 맛들은 참 조화를 잘 이루고 우리가 가볍게 그 주머니가 조금 가벼워도 편안하게 와서 어, 잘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고기의 어떤 어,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생방송 today 신상 맛집은요, 외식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대박 나시는 그날까지 함께해서 계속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보죠. 신상 맛집!